습관적인 종교의식에 빠진 교회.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간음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신명기 1장 6절에서 8절 말씀. 교회가 습관적인 상태에 빠지는 것은 바로 개인들이 습관적인 상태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개인들이 하지 않은 어떤 일을 교회가 한다는 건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개인들이 성장함에 따라 교회가 성장하는 방법 말고 우리가 어떤 진보를 이루기는 불가능합니다. 개개의 그리스도인들이 퇴보하지 않았는데 교회가 전체적으로 퇴보하는 일은 없습니다. 자신이 종교적으로 습관적 상태에 있음을 깨달은 사람들을 떠올려 봅시다. 그들은 자신들에 대해 새로운 발견을 합니다. 자신들이 나이는 더 먹어가지만 더 이상 거룩해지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시간은 그들의 친구가 아니라 원수입니다. 그들이 믿고 의지했던 시간은 그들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그동안 그들은 스스로 이렇게 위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거야. 나이가 들면서 탁월한 성도가 된 사람들을 몇 명 알고 있지. 나도 나이가 더 들면 틀림없이 더 거룩해지고 더 나아질 거야. 시간이 나를 도와줄 거야. 나를 정결케 하고 소생시킬 거야. 지지난해에도 그렇게 말했는데 지난해에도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시간은 그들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그들은 내년에는 틀림없이 약간의 진보를 이룰 거야. 이런 습관적 상태에서 벗어날 거야. 나는 하나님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 내년이 아마 올해를 가리킨 말이겠지요. 하지만 올해도 작년이나 재작년과 비교해 볼 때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올해가 지날 때도 그래도 시간은 내 편이야. 시간이 지나는 게 도움이 될 거야. 나이가 먹으면 내년에는 틀림없이 더 나아질 거야 라고 말하겠지요. 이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교적으로 습관적인 상태에 빠진 채로 나이가 더 들어가지만 더 이상 거룩해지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자기 편이라고 믿었던 시간은 기대를 저버리고 그들의 원수임을 드러냅니다. 시간은 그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결과를 초래합니다. 즉 시간은 영적인 일들에 대한 그들의 무관심을 오히려 연장시킬 따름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쉽게 접근하기 위해 사용하시던 전파가 점점 더 엷어지고 서서히 약해져 갑니다. 가끔씩 좋은 날에나 하나님의 전파를 감지하는 정도입니다. 토론토 같은 대도시를 떠나 멀리 여행을 떠난다고 생각해 봅시다. 길을 가면서 뉴스를 듣거나 음악을 듣고 싶어 라디오를 켜겠지요. 여러분은 방송을 듣길 원합니다. 하지만 방송국에서 멀어질수록 전파는 더 잡기 어려워집니다. 방송국에서는 여전히 꽤 선명한 전파를 내보내겠지만 거리가 멀어질수록 희미하게 들립니다. 난청지대로 들어가게 되면 전혀 방송을 들을 수 없습니다. 혼자 이렇게 중얼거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 방송국이 멀어졌군. 아직 전파가 미치는 지역이라면 간혹 희미하지만 다시 방송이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시를 아주 멀리 나가버리면 방송은 전혀 들을 수 없습니다. 무뎌진 영적 감성. 습관적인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영적 감성이 점점 무뎌지고 한때는 아주 선명하게 들리던 하나님의 음성이 점점 더 희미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처음에는 약간 걱정스러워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무슨 조치를 취해야 할 것 같아. 그러다가 갑자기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아, 아직 사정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난청지대에서도 비교적 형편이 좋은 곳을 잠깐 지나친 것뿐입니다. 어쩌면 새로운 설교자가 마을을 방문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아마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들었겠지요. 그러나 아주 희미하게 들었을 뿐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그들은 사정거리 밖을 벗어나 더 이상 그 음성을 들을 수 없게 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영적인 일들에 대한 무관심은 증가하고 영혼을 흔드는 감동도 무디어져 갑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 이제는 변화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변화는 기독교의 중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복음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회개하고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한 사람도 회개하거나 믿지 않는다면 복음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이 그들이 가진 유일한 희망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변화될 수 없다면 그들에게 변화받으라고 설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설교자인 우리는 사람들에게 변화를 받아야 한다고, 즉 회개하라고 설교하도록 보냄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어둠에서 돌이켜 빛으로 나와야 합니다. 우상에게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그들은 변해야 합니다. 변화는 영적인 생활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생사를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변화를 미루지 말라. 습관적 상태에 있는 사람은 악순환의 무덤에 빠지듯 자기들이 변화하기 더 어려운 형편에 빠져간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한때 감정적으로 감동을 받을 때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들의 의지도 하나님 편을 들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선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진실하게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런 노력들이 줄어듭니다. 마음은 초조해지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휴가에서 돌아오면 하겠어. 아닙니다. 만일 지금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결코 하지 못합니다.